눈치 깨시면 1!
어?
뭐라고요?
3,
4?
아, 통했네.
예.
자, 바로 Catch Up 이행시 갑니다.
가망.
캐,
케바케죠 이건 솔직히.
첩!
첩 하면 첩.
오케이.
Catch Up 크래비티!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New Universe 이벤트 기간에 품에 한 달 무료 이벤트가 생겼었잖아요.
맞아요.
네, 그때 우리 비티 품에도 핫했던 거 알아요? 오늘 확실히 우리 품에도 한번 영업을 해봅시다.
와우.
우리는 drop it like hot.
핫.
저는 다정한 품의 moment, 성민이는 먹자랄 moment, 정모는 셀카 많이 보내줌. 또 우리 크래비티가 팬 잘알이라고 소문이 났대요. 어떻게 다들 인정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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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다들 셀프 영업을 해봅시다. 내 품에는 이런 게 있다.
재림이 형은 다정, 성민이는 먹자랄, 정모 형은 셀카.
영준이 약간 동생 같은 그런 친근한 그런.
아,
아, 저는 친누나들 얘기 많이 해요. 그래서 진짜 친동생 느낌 받고 싶으면 오셔도 돼요.
오셔도 돼요?
오셔도 돼요. <laughs> 네, 근데 저는 제 얘기가 다른 사람 품에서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원진 형이나
저도 많이 얘기해요.
나도 많이.
미니 품에나.
맞아. 저는 멤버들 얘기 되게 많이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같이 살아서 재밌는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잖아요.
강민 씨 저를 구정모라 부르시던데요?
딱 걸렸네요. <laughs> 알고 계셨군요.
정모 씨는요? 셀카 많이 보내줌이군요.
저는 네, 저한테 오면 하루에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요. 온갖 놀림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놀리는데요?
네.
형이 놀린다고 러비티를?
아니, 러비티가 저를 놀려요.
아, 놀릴 수 있다고요?
샌드백이 돼주겠다.
아, 그렇게 그건 좀 아니고.
표현이 좀 그런데요?
아, 저 그냥 좋은 얘기 많이 해줍니다.
아하.
오케이.
그날의 짐을 좀 덜어줄 수 있다.
네, 그날 하루에 이제 마무리할 때 피곤함을 덜고 잘 잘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러비티가 뭘로 놀리는데요?
아, 뭐 셀카 보내면 뭐 맥반석 계란 같다고 하시고.
셀카 구도가 약간 그런 거 같긴 해요.
아, 전 나름 여러 장 찍어서 보냈는데 맥반석 계란 같대요.
아, 저 사실 이게 잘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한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다들 다 반말 쓰나?
저는
반말 써.
반말 써요.
다 반말 쓰지?
아, 근데 이번에 한 달 무료라서 새로 오신 분들 많이 오셨잖아요.
엄청 많이
근데 이게 반말해야 될지 존댓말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전 그냥 반말합니다.
나도 내 품에는 반말이다. 진짜 이런 느낌으로 그냥 반말 계속 하고 있어.
맞아.
아, 근데 약간 존댓말도 좋지만 반말 안 하면 약간 정 없어 보이더라고요.
약간?
그건 케바케죠.
친근감이 조금 다르지 않은.
존댓말하면 타자를 한 획 더 쳐야 되잖아.
그것 때문에요?
맛있었어, 맛있었어, 요 하나 더 쳐야 되잖아.
오, 대박.
저는 <clears throat> 약간 그날 있었던 재밌는 일이나 우리 뭔가 비하인드 같은 거 나오면은 비하인드의 비하인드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의 막 씨로그 시리얼 같은 거 나오면은 우리만 아는 비하인드 이런
우리만 아는 비하인드.
우비?
것도 많이 막 이렇게 러비티랑 나누고 싶은 게 많으니까 약간 재밌는 이야기를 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찐친 바이브예요. 저도 약간 되게 품에를 하면서 저도 엄청 많이 웃어요. 되게 진짜 엄청 박장대소 할 때도 있고. 아무튼 그런 그냥 웃고 싶으면 오십시오.
저는 그냥 그래서 그때 따라 달라요.
그렇군요.
제 기분이 좋은 날에는 웃기고 제가 약간 감성에 젖은 날에는 감성에 젖고 제가 약간 처져 있는 날에는 처지고 약간 신나 있는 날에는 신나고 그냥 그거 그냥 솔직한 나의 모습.
처져요. 감정을 교감하네요.
지금 이 얘기를 듣고 내 러비티라면 어떤 멤버의 품에를 하고 싶을 것 같나요? 나는 세림이 형 품에가 재밌을 것 같은데. 약간 사진을 진짜 잘 찍어서 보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모 형도 많이 찍어 보내주는데 <laughs> 여기는 잘 찍어서 보내주는 거고.
나는 뭐 맥반석 계란이다. 오케이.
정모 홍합머리하고.
오케이. 식혜랑 사진 찍어야겠다.
진짜 약간 내가 세림이 형 품에를 구독을 하면 약간 설렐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세림이 형 품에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은.
그리고 또 자주 해요. 매일 해요.
그렇죠.
하루에 여러 번씩 하니까.
되게 또 자주 찾아가기 때문에.
많이 하기도 하고 셀카도 많이 보내주고요. 그다음에 사실 뭔가 저는 그 품에라는 게 저희 얘기도 할 수 있지만 저희가 팬들의 얘기도 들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죠.
그래서 저는 그게 진짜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남들한테 못하는 얘기들 이제 하고 싶으면 제가 다 들어줄 수 있으니까 많이 와주세요.
혹시 다른 아티스트 분의 재밌는 품에 본 적 있나요? 그리고 유니버스에 있는 다른 분들 중에 한 분 구독한다면 어떤 아티스트 분의 품에를 구독을 해보고 싶은지.
와, 이거 저 하고 싶은 사람 있는데 AB6IX 선배님의 전웅 선배님 계세요.
나도 있어. <laughs>
네.
와, 제가 품에 잠깐 그 뜨잖아요. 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새로운 분들 많이 오니까 이제 이런 하시는 게 기억나게 남는 게 나 한 달 뒤에 렉 걸려서 안 튕기면 킹 받을 것 같으니까 나갈 사람 지금 나가요. 막 이런 그냥 솔직한 모먼트와 그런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팬들도 되게 좋아하시고 그런 걸 봤어요.
아니 AB6IX 선배님들 그 팬덤명이 에비뉴예요.
에비뉴.
그래서 그 웅 선배님이 에비뉴 밥 먹었어요? 하나 보내고 그 아래 한 달 친구들 진지 잡섰수?
네.
<laughs> 살짝 이러고 진짜로?
<laughs> 맞아요. 그런 거.
<laughs> 진지? 막 이러고 되게 살짝 일부러 갭 차이를 좀 많이 내가지고 그 팬들은 이제 그거에 살짝 감동도 하고 질투도 안 나게 하고 살짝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되게 굉장히 웃긴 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친구들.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런 거 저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는 것 같아요.
다른 멤버들은 뭐 구독하고 싶은 사람 없어요?
저는 그거를 봤는데 더보이즈 선배님이었나? 더보이즈 선배님이었나? 저희가 케이콘 포토이즘 있었잖아요. 그게 7,000원이라고 하는데 본인께서 같이 찍었으니까 <laughs> 3,500원을 부담해 주시겠다고 계좌 불러달라고 하시는 그런 내용을 봤어요. 그래서 그게 뭔가 되게 센스가 있으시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 품에가 약간 기억이 남네요.
영훈 선배님이래요. 큐 선배님이랑.
진짜 보내셨어요?
아니 진짜 보내진 않고 그냥 예, 막 그래서 제 품에도 그런 얘기가
아.
나도 있었어.
많더라고요. 3,500원 보내달라, 3,500원 보내달라.
아, 그게 그거였어?
거의 숫자 한 자리 남기고 다 보내주시던데 계좌번호를. <laughs>
그럼 지금 바로 또 러비티 만나러 가볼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Cause I want you, baby. 난 널 좋아하나 봐.